와, 어떻게 저렇게 깎였을꼬. 신기하네. 한 개씩 한 개씩 이게 블록, 우리 얼음 깨기 있다 아닙니까? 얼음 깨기. 얼음 깨는 거 그 블록 하나씩 톡톡톡톡톡 이제 있는 딱 그런 느낌이네. 여기가 이키스키 섬입니다. 이키스키섬. 야, 에메랄드빛. 뭐지 저건? 여기가 딱 저거 포인트인가 보네. 그렇게 솔직히 그렇게 뭐, 아, 멋지다 이런 게 솔직히 없네요. 그냥 아 그냥 음 그냥 예. 아, 도로는 이쁜데 아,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. 예. 그냥 한번 올만한 장소다 라고 어, 생각이 드는 장소네요. 음, 크게 솔직히 전망은 자, 아소산 자락이 솔직히 가장, 예, 멋지죠. 자, 여기 잠깐 또 주상절리, 시오다라와 주상절리라고 합니다. 여기 한번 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어떤 데인가 보자. 아, 저 끝에 가서 봐야 되겠구나. 음, 저 끝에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여기는 약간 공원식으로, 어이구야, 해놨네요. 자, 아, 이, 요, 전망이, 이야, 이 전망을 보는 거구나. 이야, 이 전망을, 주상절리. 야, 누가 저렇게 꽂아놨노, 돌들을. 멋지네. 야, 멋지긴 멋지다. 풍경이 예술이네. 와, 어떻게 저렇게 깎였을꼬. 신기하네. 한 개씩 한 개씩 이게 블록, 우리 얼음 깨기 있다 아닙니까? 얼음 깨기. 얼음 깨는 거 그 블록 하나씩 톡톡톡톡톡 이제 있는 그런 느낌이네. <laughs> 야, 일단 인증샷 또 찍고, 찍도록 하겠습니다.